네, 오늘 내일인가? <laughs> 오늘 열두 시에 한국이랑 멕시코랑 붙는데 과연 누가 이길지 이 마트 애완닭한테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말을 못하잖아요. 근데 저희 한국말을.
그렇죠. 말을 못하죠. 그렇죠.
그러니까 이, 이 국기를 콕 찍어가지고 이렇게 넘어진 걸 선택하면 그 넘어진 게 이긴다고 얘가 생각하는 겁니다.
아, 근데 이거 우리나라 국기 이거 아니잖아요. 이거.
얘가 토종닭이잖아요.
아, 그렇죠. 토종닭이죠.
그럼 대한민국 국기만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.
아, 그렇죠.
그리고 한반도 국기를 안 가르치고 그냥 태극기만 가르쳤기 때문에 더 공평하다 할 수 있죠.
맞아요. 예. 아, 그렇죠. 맞아. 오늘 음, 멕시코와 우리나라 누가 이길지 마트에게 한번 점쳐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
빙빙. 어, 이거 그냥 바로 쓰시는 되는 것도 아니고 지난번에 멕시코가 독일을 이기지 않았습니까?
자, 맞았습니다.
<laughs> 이런!
야, 어때? 이 우리 마트의 전빨을 한번 보겠습니다.
빨.
전빨. 네, 한번.
부리빨 아니야?
아, 부리빨을 한번 보겠습니다.
부리빨? <laughs>
과연 마트의 승률은 얼마큼 될지, 자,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빠, 아빠. 마트 눈 봐봐, 마트 눈 봐봐. 뭔가 좁아졌어. 시야가 좁아졌어. 스트레인지, 핫, 핫. 닥터 스트레인지. 어. 헷갈리죠, 어떤 게 우리나라인지. 침 한번 여유롭게 해주시고.
어.
날개짓으로 동점으로 한다.
야, 이거, 이건 무승부.
비긴다 했습니다. 무슨
오늘 마트가 점친 거는 무승부입니다.
무승부.
어.
자, 마트 한 번 더 해보라 해요. 잠시만요.
그럴까요?
네, 한 번 더 해봐요.
어, 좋아요. 혹시, 혹시 그래도 모르니까는 좋습니다. 다시 한번.
한 번 더 해봐.
음.
어디를 할 것인지 또 날개짓을 해가지고 물어보. 아. 와!
마트! 마트! 우와!
와!
우와!
와! 아!
우와! 오늘 대한민국 이겼습니다!
잘 이기거나 이기다 지, 지진 않아요.
야! 아, 자, 우리가 아, 두 번의 점을 쳤는데 한 번은 비긴다, 한 번은 이긴다고 나왔습니다.
지진 않아요. 무조건 지진 않아. 지진 않아. 진, 비, 지는 건 없었어. 지는 건 없었어.
지는 거 없었습니다.
한 번 더 할래? 한, 한 번 더 해가지고 한 번 더 나오고 하는 거야.
무조건. 아, 좋아. 그냥 한 번 더 해보자.
오케이.
자, 마트의 점, 전파를, 야, 아, 예, 우리 파 이번에 한번 섞어보겠습니다.
부리빨, 부리빨. 오케이, 오케이, 이렇게. 여기, 여기서 기, 대기하고 있습니다.
출발!
오, 나왔습니다. 나왔습니다. 갑니다, 갑니다, 갑니다. 한반도인지 멕시코인지. 음, 멕시코 나와 한 번 더 해야 되지. 아, 아니야. 쓰러지, 아직 안 쓰러졌어요. 안 쓰러졌어요.
마트!
쓰러졌어! 쓰러졌어!
마트!
쓰러졌어!
네.
쓰러졌어! 쓰러졌어!
자, 자. 야, 이거 해석하기 나름입니다. 어쨌든 간에 대한민국이 멕시코를 이긴다. 자, 마트의 점이 맞기를 바라면서 이만 영상을 접도록 하겠습니다.
최악은 그냥 지는 거 아니에요? 아! 음, 아니요.
끝났어. 끝났어.